안녕하세요, 신작가입니다. 현재 일본에서 가장 화제가 되는 이슈는 다시 시작된 비상사태 선언과 그로 인한 경제적 피해, 그리고 올림픽 개최 여부입니다. 그런데 일본 정부가 대책이라고 세우고 있는 정책들은 모두 상황을 더 악화시킬 뿐입니다. 여기에 펀쿨섹좌로 알려진 고이즈미 환경부 장관의 발언도 논란이 되고 있고, 이 발언으로 일본은 세계적 망신을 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도쿄 인구가 급감하는 상황까지 벌어지고 있습니다. 국내 한 언론에서 다음과 같은 기사가 나왔습니다. 일본 백신 가뭄 단번에 해소한 스가 정상 외교. 이 기사가 완전히 잘못됐다는 것은 지난번 영상에서 설명드렸습니다. 스가 총리 직접 전화 협상한 화이자 백신 추가 공급은 구두 약속, 합의서 없음이라고 후생 노동성 장관. 스가 총리가 화이자 CEO와 통화는 했지만 당연히 계약서는 없고 구두 약속조차 없었습니다. 일본의 백신 공급 협의 중 그대로 화이자 CEO 트위터, 스가 총리 전망이라 설명. 화이자 CEO는 유럽과 5천만 명분 계약을 했고 일본과는 협의 중이라는 내용의 트위터를 올렸습니다. 한마디로 현재 일본은 백신에 대한 아무런 준비가 돼 있지 않은 상황입니다. 백신 가뭄 해소가 아닌 백신 가뭄으로 모두 타 죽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반면 한국은 4천만 회분 화이자 백신을 추가로 구입하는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일본처럼 구두 계약조차 못하는 상황이 아닌 실질적으로 백신 확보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한국을 백신 허브로 만들어야 한다는 주장까지 미국에서 나왔습니다. 톰 프리든 전 미국 CDC 국장은 SBS와의 인터뷰에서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한국은 백신을 생산할 수 있는 엄청난 능력을 가지고 있다. 한국은 아시아 전체를 위한 백신 생산국이 될 수 있다. 당장 전 세계 수요를 감당 못하는 업체들도 적절한 로열티를 받고 기술을 이전해 백신을 더 생산하는 것이 이득이다. 우리는 모더나와 논의하고 있고 압박하고 있다. 만약 이러한 일이 추진된다면 국내외적으로 많은 변화가 생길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국은 감염 확대 예방이 비교적 잘 관리되고 있지만 일본은 고삐 풀린 망아지와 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본의 1일 확진자 수는 5천 명이 넘고 있습니다. 게다가 이 숫자는 확진자 수를 조절하고 있는 상태에서 나온 숫자입니다. 일본 정부는 여전히 검사 수를 조절하면서 동시에 감염자 수도 조절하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서 이 정도의 감염자가 나온다는 것은 엄청난 숫자입니다. 게다가 일본은 변이 바이러스까지 급격하게 번지고 있습니다.
오사카 지역의 변이 바이러스 비율은 70% 이상이나 되고 도쿄는 30%까지 증가한 상태입니다. 상황이 지속적으로 안 좋아지다 보니 일본 정부는 세 번째 비상사태 선언을 했습니다. 4월 25일부터 5월 11일까지 총 17일간 실시됩니다. 그런데 일본에서는 이번 비상사태 선언을 긍정적으로 보고 있지 않습니다. 야후재팬에서 실시한 세 번째 비상사태 선언 17일 동안 효과가 있을 것이라 생각하나요? 라는 질문의 설문입니다. 85%가 넘는 응답자가 효과가 없을 것이라 답했습니다. 효과가 있을 것이라는 사람은 10%도 되지 않습니다. 코로나 익숙해졌다. 적당히 해라. 갑작스런 손님으로 떠들썩한 우메다 번화가. 비상사태 발령 전에 몰려드는 인파 행렬. 사실은 대형 연휴 중에 오려고 생각했다. 여전히 이곳저곳에는 사람들이 북적거리고 있고 오히려 비상사태 선언을 한다는 뉴스가 나오자 선언 전에 쇼핑을 하려는 사람들이 몰리는 현상까지 벌어졌습니다. 이런 상황이 발생하고 있어서 일본 국민들도 큰 의미가 없다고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가운데 일본 정부의 가장 큰 고민은 올림픽입니다. 최근 일본에서는 올림픽 참가 선수와 관계자들에 대한 지침이 발표됐습니다. 그 내용을 살펴보면 일단 일본 입국 후 14일 대기는 없습니다. 선수들에 대한 매일 검사는 필수로 이루어지고 활동 범위도 한정됩니다. 그리고 모든 입국자는 활동 계획서와 서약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계획서와 다른 행동을 할 시에는 올림픽 참가 자격을 박탈당합니다. 그런데 일본 국민들의 반응은 여전히 싸늘합니다. 올림픽은 포기하자, 국민에게 이토록 자제하라고 주장하면서 뒤로는 해외에서 수만 명이나 들어오는 올림픽을 치르려 하는 노력은 모순이 이만저만이 아니다. 올림픽 개최에 현안이 될 정도라면 병상 확보, 초중등생 원격 수업 실시, 생활고의 사람들에게 재난지원금 주기 등 할 일은 얼마든지 있다. 왜 자민당은 국민 대부분이 반대하는 올림픽을 강행하는 것인가? 이권 투성이일 것이고 올림픽을 강행해도 한심함의 극치인 스가 정권의 상승은 절대 없을 것이다. 일본에서 또 하나 화제가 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온실가스 대책입니다. 최근 일본 정부는 온실가스 배출을 2030년까지 2013년 대비 46% 줄인다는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커다란 수치로 온실가스를 줄인다는 것은 좋은 정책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이 계획은 우리에게 펀쿨섹좌로 알려진 일본의 고이즈미 환경부 장관 입에서 나온 것입니다. 숫자가 떠올랐다. 고이즈미 장관 46% 삭감의 근거에 어이없다는 반응.
여기서 화제가 된 것이 46%라는 숫자입니다. 22일 일본에서 열린 지구온난화 대책추진본부 회의에서 스가 총리는 야심찬 목표로 2030년도 온실가스를 2013년 대비 46% 삭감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라고 발표했습니다. 다음날 일본의 방송사에서 고이즈미 환경부 장관을 인터뷰하면서 46%라는 숫자의 근거를 물었습니다. 선명한 모습이 보인 것은 아니지만 실루엣이 떠올랐어요. 어렴풋이 떠올랐어요. 46이란 숫자가. 일본의 경제산업성은 46%는 너무 높은 수치고 현실적으로는 30% 후반대가 한계라며 그 이상의 수치에 대해서는 고이즈미 장관이 책임져야 할 것이라고 비판하기도 했습니다. 이 인터뷰는 일본을 넘어서 세계에 전해졌고 한국에서도 커다란 화제를 낳고 있습니다. 일본 국민들 역시 한심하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상파는 더욱 이 사람의 위험함을 확실히 보도해 주었으면 한다. 이래도 다음 유력 총리 후보잖아. 신지로가 자신의 상사였다면 어땠을 것 같아. 절망밖에 없다고. 이건 좀 심한데. 당담 장관이 이러면 목표도 단순한 장식 같은 거잖아. 더 공부하든 교체하든 하지 않으면 농공행상 장관 같은 것은 이제 그만두었으면 한다. 이번에 적재적소를 말한다면 내각 총사퇴해줘. 이러니까 일본이 위기 대응으로 삼류가 되는 거다. 코로나가 시작되고 일본의 도쿄를 떠나는 사람들이 급증했습니다. 도쿄 탈출한 사람은 어디로? 23구에서 전출자가 늘어난 시구 조사했습니다. 기사에서는 2020년 1년 동안 도쿄 지역 인구 이동의 자세한 데이터를 보도하고 있습니다. 도쿄 탈출의 이유로는 자택근무의 증가, 임대료 등이 있고 이번 긴급사태 선언으로 더 가속화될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2020년 도쿄도를 떠난 사람은 36만 5,507명으로 대부분 인근 수도권으로 이주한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그와 동시에 도쿄 주변 아파트 임대료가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외곽으로 몰리고 있다는 증거로 볼 수 있습니다. 이번 긴급사태 선언으로 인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도쿄를 떠날지는 지켜봐야 할 것입니다. 지금 일본의 상황에서 가장 걱정되는 것이 올림픽입니다. 최근 오사카에 생활 형편이 어려운 아이들을 위한 급식소에서는 후쿠시마에서 기부해준 후쿠시마 쌀을 받았습니다. 이 후쿠시마 쌀을 이용해서 형편이 어려운 아이들에게 식사를 제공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 올림픽 대표 선수들과 수많은 관계자들이 일본에 갔을 때 무엇을 먹게 될지는 안 봐도 뻔한 일입니다. 우리 선수들과 관계자들을 위한 조속한 조치가 필요한 상황입니다.